저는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 사랑의 메시지를 대놓고 그냥 전면적으로 파격적으로 대놓고 내 너희들 사랑한대, 내 너희들 구원하기 원한대 하고 대놓고 완전히 공개, 완전히 공개적으로 완전히 자기 마음을 보여주신 사건이 예수님의 탄생 사건이잖아요. 아멘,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자, 독생자를 내놓으신 사건은 거기에 의미가 어떤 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향한 뭐가 담겨 있는 거예요? 사랑이 담겨 있는 거죠. 그러니까 최고의 가장 적극적인 사랑의 표현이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내주신 거예요. 그럼 이것은 이미 공개된 거잖아요. 그죠? 공개가 된 거고, 공개를 한 이유는 뭘까요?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먹는 거, 못 알아먹는 거, 알아먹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신 거잖아요. 예. 어, 지금 <laughs> 저만 합니까? 좀 <laughs> 호응을 좀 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알리기 위함이에요? 모른 척하기 위함이에요? 알리기 위함이잖아요. 그런데 누구보다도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았으면 좋겠다, 예수의 정체를 알았으면 좋겠다, 이 예수의 존재의 비밀을 모두가 알았으면 좋겠고 알고 믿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일 텐데, 그러면 가장 쉽고 가장 좋고 사람들이 어떤 접근하기에 좀 용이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아야 되는데, 진짜 희한한 것은 말입니다, 이렇게까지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내놓고 사랑을 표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표현하시는 그 방식이, 예수를 내주는 방식은 진짜 미스테리예요. 예수님을 내놓으셨다는 자체가 이미 적극적인 마음의 표현인데 예수를 내놓는 방식과 이 모양새와 과정이 굉장히 미스테리입니다. 어떤 면에서 이 방식과 과정 때문에 예수가 구세주인지를 이라는 사실을 믿기가 어려울 지경이에요. 방해가 될 지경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버젓이 그런 방식을 채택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이 성탄절 메시지를 통해서 그 이유가 뭔지를 돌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한 세 가지 미스테리를 저는 발견했어요. 미스테리. 띠띠띠띠 띠리리 띠리리 <laughs> 어? 사건 이십오 시. 첫 번째 미스테리는 예수님이죠. 메시아, 메시아의 출현의 방식입니다. 출현 방식. 처녀의 몸에 잉태되고 그 처녀가 출산을 하는 방식으로 이 땅에 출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출현하신, 출현하신 방식, 등장하신 방식이 뭐냐면은 오심이 아니라 나심으로 세상에 출현하셨습니다. 이 말을 잘 기억하세요. 오심이 아닙니다. 메시아가 오신다 오신다 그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오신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모두가 어디를 쳐다봤습니까?
하늘을 쳐다봤죠. 하늘을 쳐다봤습니다. 그 옛날 다윗 장군처럼 칼을 끄집어내고 적장의 목을 베고 개선 장군처럼 승전보를 울리면서 빵빠레를 울리면서 그러면서 막 레드카펫 깔고 그리고 막 그냥 어? 막 그냥 어? 음악을 울리고 막 징을 울리고 북을 울리면서 그래서 막 떠들썩하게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아먹도록 그렇게 그렇게 하늘로부터 말을 타고 오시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 로마의 지금 속국으로 있는 우리의 입장을 아시는 주님이 오셔서 세상 전체를 뒤집어 엎고 천지를 개벽시키고 그래서 로마 저 악한 것들 전부 다 다 막 진멸하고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일으키는 그런 모양의 메시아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별명이 뭐예요? 다윗의 자손 아닙니까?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다윗의 자식이다 이 말이 아니라 다윗을 닮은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처럼 올 거다. 그래서 모두가 메시아를 볼 때 오신다 그러니까 하늘을 봤어요. 그런데 오심으로 출현한 것이 아니라 나심으로 출현하셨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성탄절을 많이 겪었지만 이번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이 오심과 나심의 차이를 처음 저는 깨달았어요. 이걸 묵상하다가 오심과 나심의 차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게, 이게 오신다는 것은 뭐냐? 이게 메시아니까 사람 중에서도 어떤 사람의 모양, 모양새 중에서도 어떤 존재론적으로도 가장 완벽하게 어, 만들어진 그런 완성된 모습으로 오실 거다. 완벽하게 완성되어진 완, 어? 그런 어떤 온전체, 온전체의 모습으로 메시아가 등극하실 것이다. 이렇게 본 겁니다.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죠. 아기로 나셨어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베이비가 뭘 할 수 있습니까? 피덩이 베이비가 뭘 할 수 있어요? 어떤 면에서 인간의 아기는 세상의 모든 생명체의 그 어떤 그 아기들 중에서 태아 중에서 가장 가장 약한 존재입니다. 심지어 임팔라, 어 뭐 또 저기 뭐 아프리카에 있는 뭐 뭐 이런 어떤 자칼 뭐 이런 것도 뭐 뭡니까? 또 뭐 그 물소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초식동물들, 이런 초식동물들이 새끼를 놓잖아요. 그럼 새끼들이 금방 일어납니다. 태어나자마자 바로 일어나서 바로 자기 앞가림해요. 근데 애는, 우리 애, 사람의 애는 딱 낳아놓으면은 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춥다고 이불을 덮나, 배고프다고 뭐를 뭐, 뭐 얘들은, 어린 새끼들은 젖을 빨거나 풀을 뜯어 먹어요. 어린 임팔라도. 저를 믿으세요. 동물의 왕국 내셔널 지오그래픽 많이 보고 있습니다. 희한하다 희한하다. 어린 것들이 태어나자마자 자, 자기 앞길 앞가림 하는데, 예, 만물의 영장이라 말하고 최고의 어떤 어? 창조물이라 말하는 인간은 사실 태어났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 젖먹이 피, 피덩이 이 베이비가 세상 사람들 전체의 인류의 모든 문제, 사람들의 모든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사라는 사실이 이게 매칭이 됩니까? 그러니까 나신 아기 예수를 보면서 우리는 절대로 메시아라는 사실을 이걸 보면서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구원자 메시아의 출현은 오심이 아니고 나심이었습니다. 태어나셨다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메시아가 완성된 구원자의 모습으로 떡하니 하늘로부터 공개적으로 오시는 것이라 여겼습니다. 그런데 오신 게 아니라 나셨다고, 그것도 이미 벌써 태어나 계신다고 천사는 목자들에게 얘기하는 장면을 읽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셨다는 것은 비공개적으로 나셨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이니 이것도 상당히 충격적인 말씀이고, 게다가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가 인간의 아기로 나셨다는 사실도 너무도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심지어 이 아기 메시아를 출산한 산모는 처녀랍니다. 처녀가 어떻게 알을 낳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은 말 자체가 이게 어느 도단 같고 말장난 같지만 실제로 전혀 남자와 동침하지 않은 그냥 오리지널 처녀인데 알을 가지고 알을 낳았어요. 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천사는 천사니까 했다 손 치더라도 이 사실을 만약 이 목자들이 듣고 여느 사람한테 전했을 때 여느 사람들이 듣게 된다면 십중팔구는 반드시 뭔가 something이 있는 의심스러운 임신과 의심이 가는 출산이라면서 쉽사리 믿어주지 않을 게 자명합니다. 이렇게 태어난 아기가 메시아라고? 어떻게 태어났나 그러니까 어, 애 엄마가 처녀래. 아빠가 없대요. 그런 게 어딨냐는 거예요. 그런 게. 그러면 애가 태어난 것은 팩트니까 이 애가 아빠가 없이 태어났겠나? 듣자 하니까 요셉이라는 남자친구가 있을 텐데, 있던데 요셉과 무슨 뭐, 어? something이 있었던 거 아니냐? 요셉이 아니라, 요셉은 또 모른 척, 모른다 하니까 그러면 이게 막 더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누구도 그냥 말 곧이곧대로 처녀가 잉태하여서 알을 낳았다라고 믿어주지 않습니다. 요셉의 경우를 보십시오. 남자친구도 안 믿으려고 했고 마리아에게 실제로 실망을 해서 여자친구가 임신한 그 임신한 아기를 요셉은 지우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느 사람들은 고사하고 심지어는 처녀인 자신의 몸으로 아기를 출산하는 이 말도 안 되는 이 일을 직접 겪은 바 있는 마리아 그 자신조차도 자신이 낳은 이 기적 같은 아기가 진짜 메시아일까 하는 의심을 한동안은 가질 정도였습니다. 오늘도 말씀 보십시오. 목자들이 와서 우리가 천사한테 예고를 들었는데 그 예언의 말씀을 우리가 전하는 바 이 아기는 마리아여, 이 아기는 진짜 메시아가 맞습니다라고 말을 전해줘도 마리아가 이것을 백 퍼센트 믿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보시겠습니까? 저 보십시오. 십구 절 말씀에 십팔 절 십구 절 십칠, 십팔, 십구 읽어보세요. 시작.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놀랍게 여기고 충격받아요. 와, 진짜냐?
이 아기가 그런 아기냐? 그런데 마리아의 입장을 따로 구분해서 성경은 적고 있습니다. 시작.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그렇죠. 믿더라, 감사하더라, 감격하더라 이게 아니고 마음에 딱 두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 뒤에도 본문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마리아는 자기가 기적같이 낳은, 자기가 직접 낳은 아기인데도 마리아가 믿지 못해요. 그래서 끊임없이 확인에 확인이 필요했어요. 마리아는 몇 번이나 확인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알을 직접 낳은 마리아도 못 믿는데 남자친구가 어떻게 믿을 것이고 여느 사람들은 어떻게 믿을 것이고 이 출산 과정 자체를 못 믿으니 이렇게 태어난 아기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어떻게 믿겠습니까? 그런데 보십시오. 버젓이 하나님은 이런 방식으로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시는 방식을 하나님이 채택하셨어요. 좀 쉽게 믿을만하게, 좀 근사하게, 그럴듯하게, 뭐 저 희랍의 신화처럼 좀 그냥 좀 뭐 좀 좀 어? 빡세긴 하지만 좀 그래도 신이 한 일답게 좀 그렇게 좀 큼지막하게 하게 좀 선이 굵게 그렇게 나오시면 안 됩니까? 그냥 아기 인정합니다. 아기가 그냥 천사 날개 달고 내려왔다든지, 뭐 팅커벨처럼 막 그냥 봉을 흔들고 이렇게 막 어? 뭐 이렇게 왔다든지 뭐 이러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복잡해야 됩니까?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런 방식은 믿기가 어렵다는 말을 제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게 미스테리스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제를 제기하는 겁니다. 이거 미스테리스러워야 돼요. 덮어놓고 믿으면 안 돼요. 또 마음속에 딱 의문을 가지세요. 왜 하나님은 굳이 이런 방식을 그럼에도 선택을 하셨는가? 자, 두 번째 미스테리입니다. 메시아의 출현 장소입니다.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 다윗의 동네 그러면 베들레헴입니다. 그러니까 바, 다윗의 동네 베들, 베들레헴은 뭐냐면은 촌입니다. 촌. 네. 베들레헴은 어, 떡을 만드는 아마 그 떡의 명소였던 곳 같아요. 그러니까 떡집, 떡집이란 별명이 있는 베들레헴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동네 떡집, 방앗간, 뭐 이런 막 방앗간이 많은 뭐 어떤 촌의 느낌, 이런 베들레헴 촌구석, 그것도 갑작스럽게 급조한 어느 한 집에 마구간 말구유에 출현하셨습니다. 네, 정리해 드릴게요. 출현 장소가 어딘지 깁니다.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 촌구석 갑자기 급조한 어느 집 마구간 말구유에 출현하셨어요. 결론은 뭐예요? 말밥그릇에 담기셨습니다. 말밥그릇 좋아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저희 집에 설거지 담당입니다. 이제 일 년 됐습니다. 집사람이 아이고 이십 년 만에 처음 하네 이렇게 말하더라고. 내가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지금부터 이십 년 동안은 내가 다 할게 이렇게 했어요. 미안합니다. 네, 이 남자가 사는 법입니다. 하여튼 <laughs> 아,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이 먹은 밥, 그 애프터도 더럽습니다. 내 새끼 입에 들어간 밥그릇도 밥 먹고 내놓은 거 있잖아요. 더러워요. 네, 더럽더라고. 말은 오죽하겠습니까? 말이 뭐 흘린 거 다 닦아 묻고 지가 뭐 흘린 거 다 주워 묻고 안 흘리도록 묻고 이래 예쁘게 묻고 침 안 흘리도록 이렇게 묻고 그렇게 합니까? 말 밥 먹는 거 보셨어요? 침을 질질 흘립니다. 예? 사과 이렇게 하면 줘봤어요? 입을 막 이러면서 이러면서 막 침을 막 질질 흘리면서 막 허영거품 막 물면서 그렇게 밥을 먹어요. 그 발, 말 밥그릇입니다. 설거지 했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은 급조됐어요. 미리 어느 집에 마구, 비록 마구간이라도 어느 집에 미리 준비한 마구간, 미리 준비한 말밥그릇, 이게 아니고 임신한 막 마리아가 막 급하게 갈 데가 없어서 왔다 갔다 할 때 급하게 급조해서 우연인 듯, 마리아와 요셉은 사실 우연히 즉흥적으로 임기응변으로 마련한 어느 집의 말구유의 말, 그, 저 마구간이었어요. 그런데 천사는 이미 이 자리를, 장소를 알고 있었고 목자들을 보낼 때 정확한 지명을 알고 그 자리에 보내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의도한 출현 장소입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줄 알았지만, 줄은 알았지만 다윗의 고향 베들레헴 촌동네, 그것도 그 촌동네 중 어느 버젓한 집도 아닌 아주 그냥 급하게 급조한 어느 집 마구간 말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 메시아라니, 이건 너무나 실망스럽기가 그지없는 사건입니다. 구약의 긴 대서사를 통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정통적인 메시아상은 세 가지의 이미지인데요. 왕, 그리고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의 상입니다. 원래 왕은 제사장, 선지자 직을 같이 가, 어, 겸직할 수 없어요. 제사장도 겸직할 수 없습니다. 선지자도 같이 겸직할 수 없습니다. 이 하나하나의 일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들만의 고유의 권한이에요. 왕은 왕의 노릇, 제사장은 제사장의, 선지자는 선지자의 노릇을 하는 것. 이걸 한 사람이 감당할 수 없어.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이 왕으로서 제사장과 선지자의 일을 감당하려 하다가 예배를 집전하려고 하다가 그래서 거기에서 날아가잖아요. 교만하다고. 이건 넘나들 수 없는 직분들입니다. 그런데 이게 그 이 세 사람이 보여주는 그 그림이 메시아의 그림이에요. 왕으로서 우리를 통치하고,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재자 역할을 하고, 아멘. 선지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한테 전해주고, 그러니까 이러한 모양새가 바로 메시아의 상입니다. 그러니까 근사하다는 말이에요. 공통점이 뭐냐 하면은 화려합니다. 그런데 심지어 메시아상은 이 세 가지 이미지를 모두 갖춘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위대한 메시아가 이런 누추한 곳에 이런 꼴로 출현한다는 게 참으로 난해한 대목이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믿기 어려운 겁니다.
이건 역시도 이 아기를 메시아라 믿기에 사람들을 참으로 힘들게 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문제는 하나님께서 버젓이 아시면서 왜 이런 방식을, 왜 이런 장소를 채택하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미스테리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 미스테리. 메시아 출현 전달 방식입니다. 아, 메시아가 그래 왔다 치자. 뭐 말 밥그릇이든 뭐, 뭐 무슨 밥그릇이든 밥그릇에 오셨다 치자. 아기로 오셨다 치자. 처녀가 낳았다 치자. 모든 거 다 그래 괜찮다 치자. 그런데 이것을 전달하는 이 상황을, 이, 이 메시지를, 뉴스를 전달하는 방식이 이게 미스테리예요. 여러분, 천사가 제일 먼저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 찾아갔던 그 첫 번째 메시지 전달꾼, 메신저가 누굽니까? 말씀 보시겠습니까? 팔 절 말씀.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그러니까요, 평범한 무명의 목자들이, 예, 그들은 종교 지도자가 아닙니다. 오매불망 밤마다 <laughs> 어? 산기도하면서 메시아를 막 기다리던 이들, 이들은 기도하는 무리들이 아니에요. 밤에 양을 왜 지켜요? 이리가 올까봐, 물어갈까봐. 그 양을 지키는 그 자리는 뭐예요? 자신의 직장입니다. 자신의 직장, 자기 생업의 현장이에요. 먹고 살려고 자기 생업의 현장에 그 추운 밤에 나와가지고 막 덧옷을 껴입고 벌벌 떨면서, 그리고 막 훌, 불을 훌치면서 이리 때 쫓아내고 지금 막 바쁘게 막 이렇게 잔업을 하고 있는 거죠. 밤에 야간 작업을. 극한 직업입니다. 생업에 바쁜 평범한 무명의 목자들에게 메시아 탄생 첫 소식을 전한 겁니다. 여러분, 뉴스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이 뉴스를 누가 전하느냐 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복된 소식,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하는 이 위대한 소식, 온 인류가 들어마땅한 이 위대한 소식, 아멘 아멘. 이 뉴스를 종교 지도자들이 아닌 새벽바짝에 기도하면서 오매불망 나는 메시지를 전하겠다는 사명에 꽉 차있는 사람들이 아닌 그냥 생업에서 열심히 몰두하고 일하고 있던 평범한 평신도들에게 이 메시지가 맡겨졌습니다. 모질고 힘겨운 삶을 그나마 지탱할 수 있게 해준 것은 이제 곧 자신들을 구원해 줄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 하는 기대 때문이라고 말하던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오늘 천사가 들려준 이 세 가지의 내용은 결코 좋은 소식이 될 수만은 없었습니다. 심지어 듣고 보니 이것은 차라리 듣지 않은 것만 못한 아주 슬픈 소식이었습니다. 그렇게 열망하던 메시아가 이런 꼴로 왔다고? 이, 이 얘기라고? 이런 꼴로 밥그릇에 담겼다. 하, 내보다도 못하게 태어나서. 우리는 적어도 밥그릇에 안 태어났거든. 이건 말도 안 된다 이게. 그리고 이 아기를 이제는 메시아가 왔으니까 다른 메시아 안 기다리고 와 있는 이 메시아, 이 아기가 클 때까지 이걸 기다리고 있단 말이가. 여기에 우리의 모든 인생을 건단 말이가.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은 인생을 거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믿는다는 것은 인생의 중심을, 내 인생의 중심을 거는 거예요. 이때까지 인생을 내가 주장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했죠. 이 모든 결정과 주도권을, 이 중심을 하나님께 양도해서 맡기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보실 때 제 무게중심이 어디 있어요? 오른다리에 있어요? 왼다리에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바보가 아니면 다 알잖아요. 설마 왼쪽 다리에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제 무게중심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저는 지금 오른다리에 모든 걸 건 겁니다. 하, 이렇게까지 표현한 이 참 친절한 대현 씨를 보세요. <laughs> 그렇죠. 예수를 믿는 것은 왼다리로 믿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예? 믿었다가 뺐다. 이게 아니고 여다가 믿는 거예요. 여다가. 중심을 갖다가 옮기는 거예요. 나무로 치면은 가지를 교회 안에 넣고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뿌리를 들어서 교회에 심는 겁니다. 그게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믿음의 생활을 결정짓는 이 운명의 중요한 자리에 있어서 이 베이비를, 이런 식으로 태어난 이 처녀의 몸으로 태어난 이 베이비를, 이거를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라고 믿고 메시아라고 믿고 인생을 송두리째 들어서 옮겨서 건다는 것은 굉장히 참 엄청난 무리수가 있는 것이요. 제가 하는 말은 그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셨냐는 거예요. 자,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근데 어떤 면에서는 결론은 이미 여러분들이 예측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신앙은 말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입 벌리고 가만히 있는데 우리 입에 딱 던져주고 녹아주는 그런 형태로 주어지는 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실 모든 일들을 이미 다 하셨어요. 예수님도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인간 예수의 인간 아기의 모습으로 오는 거, 예수님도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프로젝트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도 예수님도 성령님도 천사도 모두가 다 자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뭘 만들고 있어요 지금? 믿을 거리를 만들고 있어요. 왜요? 우리한테 뭘 주기 위해서? 믿을 거리를 주기 위해서. 뭐 하라고? 믿으라고. 우리는 믿어야 되죠. 그러면 믿을 거리가 필요해요. 믿을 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아들을 보내시고, 아들은 오시고, 성령은 역사하시고, 천사는 말씀을 전하고, 목자들은 받은 말씀을 또 전하고, 모두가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자, 그러나 이 모든 위대한 일들이 이루어지고 영계, 자연계, 이게 막 그냥 막 무슨 막 그냥 어? 팀 스피드 훈련하는 거 하듯이 정말 팀 플레이를 하면서 나 사람 구원하기 위해서 영계와 자연계가 생 난리가 났어. 그런데 이 위대한 프로젝트가 제 아무리 기승전으로 달려오더라도 결론적으로 내가 이거 안 믿어보면 그만입니다. 천사가 알을 낳는다고 장난입니까? 그 처, 처, 천사가 알을 낳은 게 아니지. 처녀가 알을 낳, 알을 낳은 처녀는 얼마나 굉장한 일을 한 거예요. 안아보셨죠?
그러나 우리가 천으로 알라는 건 아니잖아요. 이거 얼마나 굉장한, 어? 모두가 엄청난 희생을 지불하고 대가를, 심지어 하나님도 대가를 지불하고 예수님도 대가를 지불하고 나 한 사람을 구원하려고 난리가 났어요. 이렇게 엄청난 일을 하셨어요. 근데 아무리 예고하고 예고편을 보여주고 예고편 뭐 그냥 one, two, three, four 막 보여주고 계속 어? 그래서도 우리가 그 영화 안 보면 그만입니다. 내가 이거 안 믿으면 그만이에요. 결국은 이 모든 것은 믿을 거리를 만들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믿겨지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란 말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 왜 우리가 믿음이 필요합니까? 믿겨지지 않기 때문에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믿음, 소망, 사랑은 영원한데 그 중에서 제일은 뭐라 합니까? 사랑이라. 여러분, 천국에 올라가면 믿음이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천국에 올라가면, 민영아, 천국에 들어가면 믿음이 필요하나 안 필요하나? 천국에 들어가면 믿음이 필요 없다. 믿음은 천국까지 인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안 보이기 때문에, 천국이 안 보이기 때문에 믿게 하시는 거예요. 믿음 때문에 천국에 들어가는 겁니다. 믿음의 결국은 영원 구원이라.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믿음의 결국은 영원의, 영원의 구원이라. 그러니까 천국 들어가면 믿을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내가 믿었던 대상인 예수님이 내 앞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직접 교제하고 누리면 돼요. 소망요? 안 보이고 도저히 바랄 수 없기 때문에 이 땅에서 소망을 가져야 돼요. 이 땅에서는 믿음이 필요하고 소망이 필요해요. 그런데 그 나라에 가면은 믿음과 소망은 사라지고 뭐가 영원히 가는 겁니까? 사랑입니다. 천국에서는 믿음, 소망 덕분에 들어왔고 이제는 필요 없어요. 이제는 이 주님과 영원토록 사랑하며 교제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바꾸면 이 땅에서는 아직까지도 믿음이 필요하고 소망이 필요한 우리들이기 때문에 믿을 거리를 주시고 소망의 거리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모든 게 다 완성되어 있는 것으로, 이거는 믿는 게 아니고 아는 거예요. 백 퍼센트 예수님이 만약 수염 기르고 이렇게 나타나셔 이렇게 계신다면은 뒤에 이렇게 막 후광이 있고 그래가지고 막 어 이렇게 어? 예수님께서 다 어? 이런 예수님으로 나타나셨으면은 우리가 이게 믿는 게 아니고 아는 거란 말이에요. 눈에 보이니까. 당신을 감춥니다. 강보에 쌉니다. 구유에 누였습니다. 모든 것이 느껴지지 않는 상황이에요. 그러나 말씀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 믿을 수 없는 상황 속에 계신 그 아기가 메시아라는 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우리 속에 믿지 못할 상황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것만 그렇습니까? 세상살이 하면서 우리가 물질 문제, 경제 문제, 돈 문제 똑같단 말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 어허. 얼마나 짜치는 게 많고 현실의 문제가 많고 도저히 이렇게 복잡하고 빡세고 힘겨운 세상 속에 팔자 좋은 사람들이나 믿고 교회 다니고 사는 거지, 이렇게 치열하게 살기 바쁜데 우리가 무슨 예수를 믿고 산, 산단 말이고.
우리를 먹고 살, 뭐? 등 따시고 배부른 사람들이 다니는 교회라. 우리 그런 등 따시고 배불러 왔나? 등이 안 따시고 배가 안 불러 왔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이성이나 논리나 판단 너머에 믿음을 요구하는 상황으로 하나님은 은혜를 내놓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으면 가지는 거예요. 자, 제가 애초에 세 가지로 미스테리라 했습니다. 헬라어죠. μυστήριον이라 합니다. μυστήριον의 이 본래 뜻이 있어요. 헬라어나 이 저 성경 속에 있는 언어는 전부 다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시크릿과 미스테리가 다릅니다. 시크릿은 뭡니까? 감추기 위해 감춘 겁니다. 못 찾게 하려고 감춘 거예요. μυστήριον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감춘 사람의 의도가 숨어 있어요. μυστήριον은 뭐냐? 마치 예수님 마태복음 십삼 장에 나오는 비유, 메타포 십삼 절, 예? 파라볼레, 파라볼레라 하죠. 비유. 비유의 말씀과 똑같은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비유로 말씀을 전하십니까? 완전히 감춰보려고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아니죠. 포장지로 쌌으나 포장지로 싸신 예수님의 의도가 뭐예요? 믿음을 가지고 끌러라. 그러면 찾으려고 하는 사람한테는 찾게 될 거다. 믿으려고 하는 사람은 믿게 될 거다. 그것을 끌어내고 믿으려고 하는 과정 속에서 내게 뭐가 생기는 겁니까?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오픈되어진 말씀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포장을 해서 μυστήριον, 미스테리로 주는 겁니다. 이걸 믿으라고. 이걸 숨긴 주님의 의도는 뭡니까? 들키려고, 약탈을 당하시려고 이 선한 의도로 감추어 놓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감추었지만 감춘 게 아니에요. 이런 식이라면 이 포장지를 열었을 때 아마 대놓고 선물이다 아나 하는 것보다는 포장지로 싸가지고 이게 뭐야? 자기? 하고 풀었을 때 뿅 이렇게 어? 감동이 돼 있으라고 이렇게 어떤 면에서 싸놓은 겁니다. 주님은 이 비밀을 들키고 싶어 하십니다. 이 아기는 완전히 공개되었습니다. 이 아기 숨지 않습니다. 예수님 아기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공개되어 계십니다. 우리가 발품팔아 움직이면 믿을 수 있어요. 그 예수께 가면 우리가 가질 수 있습니다. 품에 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 공개되었습니다. 너무 수월한 존재로 우리 앞에 이렇게 빵긋빵긋 웃고 계십니다. 나를 믿으라고, 나를 가지라고, 나를 어? 받아들이라고 말씀 맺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진짜 믿으면 기쁘다 구주 오셨네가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 계속 갸우뚱거리게 되죠. 이게 뭔가 하고 의문을 우리가 가지게 되어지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셨습니다. 예, 좀 더 뭐 가공해서 완성되어진 제품으로 내놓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진짜 원시적인 복음으로 우리한테 내놓고 네가 믿어보라고. 우리 하나님 그런 배짱을 우리 앞에 보이십니다.
그 예수를 우리가 진짜 믿음의 눈을 가지고 이 베이비 예수님 속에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 베이비로 오셨지만 베이비가 아니에요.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오셨습니다. 우리가 들고, 예? 하랑이처럼 하랑아 우쭈쭈, 예주야 예주 우쭈쭈, 어? 라임아 우쭈쭈. 여기 우리 저 주일날 아이 어르신들 세 분 원로들 앉아 계셨는데 이 아이들 보십시오. 이 아이 메시아라고 믿겠습니까? 내 인생을 걸겠습니까? 이 아이들한테. 그래서 믿기가 이렇게 접근하면 굉장히 믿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이 베이비가 다르게 보면은 믿기가 너무 좋죠. 이 아기 도망 안 갑니다. 그냥 늘 거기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구유에 딱 누워놓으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이 아들을 구유에 딱 뉘어놓고 가봐라 거기 계신다 하니까 아기는 늘 거기에 계십니다. 집 나가고 왔다 갔다 하는 것은 탕자인 우리들이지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그 자리에 있어요. 믿으려고 하십시오. 누리려고 하십시오. 이 선물을 받아 가지는 행복한 성탄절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박수하겠습니다.